네, 이어서 우리 수열의 합 그리고 수학적 귀납법 단원 중단원 학습 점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5번, 6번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풀었었죠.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는 따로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7번을 풀려고 하는데 자리가 모자랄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1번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k, k 플러스 1 요걸 구하라고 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열의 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조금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계산을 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앞에 거는 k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이 될 거고, 뒤에 거는 k, k 플러스 1이니까 k제곱 플러스 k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조금 더 간단하게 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는 그대로고, 자, 일단 k제곱 k제곱 날라갈 거고 2k 마이너스 k니까 결국엔 뭐만 남는다? K 플러스 1만 남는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이제 2분의 공식을 써주면 되겠죠. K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더하기 1을 20번 더했다. 20이 되겠죠. 그럼 얘는 210 더하기 10이 아니라 20이라서 230이 되겠죠. 자, 다음 2번. 2번은 조금 더 복잡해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분모에 이렇게 k 플러스가 있으면 이런 거 푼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그래서 이걸 봤더니 쟤는 k 플러스 2분의 k 세제곱 플러스 8이구나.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플러스 2는 그대로 있고 위에 거 인수분해 해주면 어떻게 돼? K 플러스 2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러면 분자, 분모 이렇게 날라가겠네. 따라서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4구나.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요거 계산 어떻게 해요? 자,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빼기 2배의 2분의 n, n 플러스 1 더하기 4를 10번 더해준 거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거 약분해주면 2, 7, 5 이렇게 될 거고 2, 2 약분 될 거고, 그러면 35 곱하기 11 해주면 55, 3, 385 플러스 빼기 110 플러스 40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385에서 70만큼 빼주는 거니까 315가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조금 복잡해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인수분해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의 합, 자연수의 거듭제곱꼴의 합을 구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다음 3번. 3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1-k 제곱이고, 두 번째는 k는 2부터라는 함정이 붙어요. 그럼 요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k가 1일 때 1 플러스 k 제곱은 얼마예요? 3번. 아이고, k가 1일 때 1일 때 1 플러스 k 제곱은 2지. 그러면 여기다가 2를 더해주고 그만큼 2를 빼면 계산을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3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1-k 제곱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1 플러스 k 제곱에다가 2를 빼줬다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앞에 거는 계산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치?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마이너스 k제곱 k제곱 없어져서 결국에 9만 2만 남을 거고, 거기다가 빼기 2가 되겠지. 그러면 2를 두 번, 9번 곱해준 거네. 18 빼기 2라서 결국에는 16이 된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 4번. 4번은 저 옆에다가 풀어볼게요. 4번. 4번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3 곱하기 2의 k-1제곱에다가 k는 1부터 5까지 3 곱하기 2의 k-1제곱 요걸 구하라고 했는데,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얘는 1부터 10까지에서 1부터 5까지를 빼줬어. 그러면 얘는 시그마 k는 6부터 10까지 3 곱하기 2의 k-1제곱이겠지. 그러면 얘는 이 형태는 뭔가 등비수열의 형태이란 건데 6일 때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3 곱하기 2의 6 빼기 1제곱이니까 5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7 집어넣으면 3 곱하기 2의 6제곱. 그 마지막에 10을 집어넣으면 3 곱하기 2의 9제곱이 되겠네. 그럼 요거는 첫째 항이 3 곱하기 2의 5제곱이고 공비가 얼마?
지금 여기서 열로 갈 때 곱하기 2가 된 거잖아. 그래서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의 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이거는 공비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 3 곱하기 2의 5제곱에서 2의 지금 항의 개수가 5개고 빼기 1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분모는 1일 거고 분자는 지금 어떻게 되냐. 지금 앞에 거는 2의 10제곱 곱하기 3이니까 1024 곱하기 3이 될 거잖아. 그래서 3 곱하기 1024에다가 그리고 얘는 3 곱하기 32 하면 96이 되겠죠. 그래서 뒤에 거 계산해주면 72, 3072 빼기 96이 될 거고, 그럼 얘는 계산하는 결과가 2900 얼마냐? 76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차례대로 답을 구해보면 1번은 230, 2번은 315, 그 다음에 3번은 16, 얘는 2976 맞나? 2976이었죠. 요렇게 풀 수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계산 과정이 조금 많았어요. 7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 혹시나 못 본 친구도 있으면 다시 여기서 일시정지 했다가 넘어가고, 다음 8번. 이번에는 1의 제곱 더하기 1, 1의 제곱 곱하기 1, 2의 제곱 곱하기 2, 4, 3의 제곱 곱하기 7, 점점점, 10의 제곱 곱하기 28. 요거의 합을 구해보라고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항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 일반항. 우선 앞에 제곱, 제곱, 제곱 있는 걸 봤더니 어떤 형태로 넘어가? 1, 2, 3, 10. 즉 1씩 늘어나니까 얘는 시그마 항이 지금 10개니까 1부터 10까지 k 제곱의 형태가 뭔가 더해졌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근데 그 뒤에 뭔가 붙었겠죠. 그리고 뒤에 거를 봤더니 이번에는 1, 4, 7, 28 봤더니 얘는 3씩 늘어나고 있죠. 얘도 3씩 늘어나고 있고, 결국에는 28일 때도 3씩 계속 늘어나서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네. 그래서 요거의 일반항은 3k-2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의 1항부터 제10항까지 합을 구해보라고 한 것이. 요거 계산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3k 세제곱 마이너스 2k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공식 이용하면은 금방 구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4분의 n제곱 n제곱 10제곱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121이 될 거고, 뒤에 거 2 곱하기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 해주면 25가 될 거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 121 곱하기 75, 121 75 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5 0 605에다가 7 4 847, 5709. 그래서 얘는 9075 빼기 77에 10을 곱했네. 770이 된다. 그래서 요거 최종적으로 계산해주면 얼마? 8375가 된다. 계산이 숫자가 조금 커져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그냥 똑같이 계산만 잘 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8375인 것까지 구했고 벌써 10분이 됐기 때문에 한번 끊고 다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